자, 다니엘서로 왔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오랫동안 이 다니엘서를 하고 싶었는데, 자, 이 뭐 깊이 하려면 이제 우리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에 아주 디테일한 그런 영상들이 참 많이 있기 때문에 에, 참고하시고요. 아, 우리는 이제 본문을 에, 읽으면서 그냥, 어, 그냥 에, 일반 성도들이 그냥 아, 읽으면서 아, 이 정도 이런 거구나라는 거죠. 그래서 예, 성경을 연구를 하는 것보다 읽는 게 우리가 유익해요. 그러니까 성경 연구해봐야 그게 굉장히 복잡하기만 한데 성경을 쭉 읽으면서 아, 하나님의 영을 이제 느끼는 겁니다. 이 이제 다니엘서는 아주 좀 굉장히 특이한데, 예, 이제 뭐, 어, 다니엘의 우리 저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이 다니엘의 어떤 시각과 뭐 이런 거인데 우리가 조금 느낌이 있을 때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다니엘은 십이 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십이 장으로 되어 있는데, 좀 특이한 거는 이제 일 장은 히브리어로 되어 있고요. 어, 이 장에서 어, 삼, 사, 오, 육, 칠, 팔 장까지는 아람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 문자는요 똑같기 때문에 이제 칠 장까지, 어, 예, 칠 장까지 되어 있고, 팔 장부터, 어, 팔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또 히브리어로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칠 장까지.
에, 제가 뭐 아주 그 히브리어에 능통한 사람은 이제 요 차이를 알겠는데, 에, 저는 뭐 읽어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히브리어의 그 차이가 한국말로 하면은 서울말과 뭐 지방말 이 정도 차이겠지요. 예, 그렇게 되어 있는데, 자, 한번 볼게요 또. 자, 일 장 일 절만 한번 읽어볼게요. 음.
음. 느부갓네살 왕궁의 소년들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음. 음. 자, 요게, 요게 이제 역사적인 상황인데요. 자, 우리 사모님 한번 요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음.
그러니까 일 장 일 절이 굉장히 중요한 장인데 사실 여기 보면은 어, 이 다니엘서라는 게 예언서잖아요.
음. 음. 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어, 역사적인 사건을 기록을 했는데 어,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한테 어, 백 년 전이죠. 그러니까 이, 이 시기로부터 백 년 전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한테 예언한 그 예언의 내용이 성취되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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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 절이잖아요. 그러니까 열왕기하 이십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보면은 어, 그 구절이 성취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
자, 열왕기 몇 장이요?
이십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아, 십칠, 열왕기 이십 장 십칠 절부터 한번 읽어볼.
십육 절부터.
자, 그러니까 이사야가 요 히스기야에게 이야기한 말입니다. 십칠 절요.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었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음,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음, 예. 예. 자, 이제 요런 이야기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음,
일 절을 보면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이 여호야김이 십일 년 동안 통치를 했는데 통치 삼 년 때에 일어났다. 그, 그런 이야기처럼 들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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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실 이 원문을 찾아가 보면 이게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 어, 일 절에 그 여기 통치라는 말 앞에 라메드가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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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자, 원제 원문을 보면은 여기, 여기, 여기요.
예.
예, 예.
통치라는 말 앞에 그 라메드, 이게 이제 전치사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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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전치사를 해석을 할 때 이게 of, 영어 of, 오에프로 이제 해석을 한 거죠.
음. 아, <laughs> 음,
그러다 보니까 여호야김의 그 삼 년째다 이렇게 돼버린 거죠.
아, 음, 음, 어,
그렇게 되면 지금 역사적으로 굉장히 지금 혼란스러운 상황이 이제 발생이 되는데, 사실 요게 지금 잘못 그 of로 해석이 되는 바람에 이렇게 써졌는데, 킹 제임스 버전 맞아 그렇게 이제 of로 돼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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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데 <laughs> 지금 학자들이 어,
근데 그게 아니고 지금 주어가 느부갓네살이 성을 에워쌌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어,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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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어는 느부갓네살, 어, 동사는 에워쌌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느부갓네살이 주어가 되는데 이 느부갓네살이 여호야김에 대해서 통치한 지 삼 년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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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투, 투, 음,
그러니까 이 라메드가 of가 아니라 to나 for로 해석이 돼야 이게 정확하다는 거죠.
어, 예, 예, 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어, 유다왕 여호야김이 십일 년을 통치를 했으니까 어, 느부갓네살이 여호야김 팔 년째 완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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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년째,
팔 년째 와갖고 어, 막강한 군대를 끌고 와서 압박을 하면서 조공을 바쳐라 그런 거죠.
어, 이제, 요, 예. 자, 이제 요 해석이, 예, 이렇다.
예, 조공을 바쳐라 팔 년째 와서 그렇게 했는데 결국은 십일 년 여호야김 마지막 되는 해에 이제 이 어, 조공을 안 바치겠다, 어, 못 바치겠다 이렇게 돌아서 버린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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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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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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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와가지고 어, 성을 에워싸고 이제 뭐 성전에 있는 물건도 가져가고 완전 망하게 만들어 버린 거죠.
예. 자, 어. 계속 좀 더 읽어봐요. 예. 음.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어. 아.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자, 이제 왕궁에 데려왔으니까요. 이, 이 소년들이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예, 여기 지금 왕을 다스리는,
환관장.
왕이 다스리는 건 환관장, 왕, 왕이 다스리는 음.
예, 아, 아니, 이게, 이거죠. 왕, 어, 어, 음, 소위 말해서 오, 오늘날로 말하자면은 대통령실의 비서실장, 비서실장인데, 예, 이 비서실장이 이제 이런 걸 했는데요.
비서.
그러면 여기 지금 환관장이니까 아마 아까 히스기야한테 예언한 그 이사야의 내용을 보면은 뭐 왕의 자손들 중에
그렇죠? 예. 음, 음,
네.
<clears throat> 뭐 환관된다 이런 이야기 있는 거 봤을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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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마 이 다니엘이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아닐까.
음, 음, 음,
다니엘이 세 친구와 함께 잡혀와서 내시로 이렇게 교육을 받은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 그러면은 이제 거세가 됐다라는 <laughs> 이야기인데요.
네. <laughs>
네, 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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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그러니까 어, 상당히 이제 이, 이 사람들의 운명이 참 기구하죠.
그러니까 이유가 또 많잖아요. 이게 그 다니엘의 성경을 아무리 찾아봐도 후손이 없잖아요.
예, 그, 뭐, 어떻게, 뭐, 그것도 받아들여야 될 거 아니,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 음,
그래서 저기 요즘 세대에 뭐 이사야의 기도는 없어도 다니엘 기도에는 간다고 그런 얘기들 하는가요?
음, 음. 아! <laughs> 아니, 그, 나중에 다니엘 기도는 또 다른 게 있어요. 자, 한번 보고요. 예, 예. 자, 음, 예.
슬픈 이야기인데요, 사실은 이게.
예, 예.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삼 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음, 예. 예, 삼 년 동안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왕 앞에 학문 이야기하네요. 예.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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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여기, 예.
창씨 개명을 했네.
<laughs> 예, 예, 예. 이름을 한번 보면요. 자, 여기 이름을 보면은, 아, 여기 이제 다니엘이라는 말은요. 아, 다, 다는 심판하다 이제 그런 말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자이다. 이 뭐, 어, 다, 다니니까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이다.
나의 심판자이다. 이게 일 인칭으로 됐으니까. 네.
그죠?
네.
아, 하나냐, 냐, 하는 이제 은혜라는 이야기, 이제 여, 은혜로운 여호와 뭐 이런 의미예요. 이 미사엘은 사실은 여기서 미카엘, 미, 미, 뭐, 미사, 미카엘, 미카엘이라는 이름이 같은데 여기 이름을 다르게 했어요. 또 이 원어는 똑같아요. 미카엘, 뭐 누가 아, 하나님과 같은가 그런 말이에요. 예, 그리고 아벳느고, 아, 여기 있나, 이제 아사랴, 아사라, 아사랴는 여, 이제 여호와께서 일하신다, 뭐 그런, 그런 말이에요.
아사랴. 음, 나의 도움이시다.
예, 또 나의 도움이시다. 자, 이, 이런 이름인데 지금 <laughs> 이름을 자 어떻게 고쳤는지 이렇게 보면요. 다니엘은 뭐라고 했어요? 어, 벨드사살이 무슨 뜻, 뜻이에요?
벨드사살. 벨이여 그의 생명을 보호하소서.
어, 이렇게 이제 이 사람들에게 아주 그냥 너 우리나라 사람 되라. <laughs> 이제 예, 그래서 뭐 예, 만약에 이제 환관이 됐다 이러면은 뭐예요?
보호해줄게.
내시잖아요, 내시. 전하 해가지고 그 거세가 됐으니까 이게 음성도 달라지는 거죠. 자, 이런 가운데 이제 삼 년을 학문을 준비를 하는데, 자, 어떤 일이 나는지 한번 볼게요. 예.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음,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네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음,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냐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먹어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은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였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은 소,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음, 음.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아, 이제 다니엘이, 아, 상당히 지혜를 발휘해서 이제 그랬습니다. 이제 뭐 요런 이야기는 고기보다는 채식이 얼굴, 얼굴을 이제 더, 더 빛나게 하는 그런 것도 있기는 있어요. 예.
예, 소위 말하면 코셔, 오늘날로 말하면 코셔 음식을 구한 거 아니에요?
어, 어, 어. 뭐 꼭 코셔라기보다는 이제 소위 말해서 우상들에게 내어준 그런 음식은 안 먹겠다. 이제 그런 거 아니게, 아닐까요? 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지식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음. 자, 이들이 이제 뭐 외국에 와가지고 환관이 되었지만 이제 의지할 데는 없죠. 뭐 인생에 이유가 있어야 될까, 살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신앙이 이들의 이유였어요. 예, 그래서 다니엘은 그 중에 더 특이했다, 특출했다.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간이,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의 일을 보게 했네.
근데 여기서는요, 이 다니엘은, 다니엘은 <laughs> 히브리 이름으로 돼 있고, 아, 아, 예, 돼 있네.
이제. 예. 여기도 히브리 이름이죠. 다 똑같아요.
예, 아, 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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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예, 히브리 이름이에요.
예, 예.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음, 음,
아이큐 한 이백 정도 됐을까요?
예,
<laughs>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어,
여기 원년까지 있었다는 건 살았다는 게 아니고 공직 생활을 그때까지 했다.
음, 음, 예, 예.
이제 이런 이야기겠죠.
자, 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 느부갓네살, 어, 아까 뭐, 뭐, 뭔 때, 뭔 때요? 아, 느부갓네살부터 어, 고레스까지, 예, 여기 단 다니엘이 여기, 여기 지금 그 여기는 예레미야 칠십 년, 칠십, 저, 예, 칠십 년 예언인데 고레스 원년 그 요까지 이제 다니엘이 살았다라는 거죠. 아, 예, 예.
살아간 게 아니고 공직 생활한 거.
아, 아, 공직 생활을 했다.
예, 예.
예, 예, 예.
나이는 더 밑에까지 살았죠.
자, 우리가 이제 다니엘을 시작을 했는데, 아, 뭐, 아, 그냥 성경을 그냥 평범하게 <laughs> 그냥 읽으면서, 아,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느끼기 위해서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